안녕하세요, 김육이입니다. 이번에 할 것은 무엇이냐면 상점의 엘프리모의 두 번째 가젯인 유성우 벨트를 한번 써볼 겁니다. 과연 유성우 벨트가 좋을 것인가는 유성 크기가 떨어지는 속도가 중요한데 한번 써봅시다. 가라 유성! 아니야, 내가 못 써서 그런 걸 거야. 근데 엘프리모는 할 게 없네. 우리 팀 화이팅! 엘프리모가 만만해? 제시컷? 보석 수고합니다. 지금 유성 한번 더 던져주고. 로사 맞았는데 왜 궁이 안 차? 버그인가? 궁을 채우긴 했는데 로사 궁 유도하고 궁 빠지면 쾅! 로사는 궁을 다시 채워야겠는걸? 금고 부수러 가자. 엘프리모랑 팸인데 견제를 안하면 금고가 아이스크림보다 빨리 녹을 텐데. 지금 막으러 와도 이미 늦었어. 유성까지 쓰면서 녹여. 이게 공격이랑 공격 횟수가 많으니까 공격력 상관없이 그냥 잘 녹이죠? 게다가 유성 데미지가 이천이라서 금고 체력의 오 퍼센트를 추가로 때리니까 금고가 녹을 수밖에 없어요. 팸 가지마. <laughs> 나 혼자 어떻게 사십 퍼센트를 때려. 혼자서 때릴 수 있나? 이걸 리타를 못 잡네. 리타 잡았으면 끝난 건데. 그래도 유성우 벨트가 하이스트에서는 좋네요. 유성 세 방 다 들어가면 육천 데미지라서 이번에는 브롤볼이라서 가젯이 훨씬 좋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엘프리모 맞았다. 나 유성우 벨트 장인이 된 건가? 빨리 공 채워서 벽 깨고 싶다. 엘프리모로 공 채워. 브로까지 잡고 공 채웠으니 이번에는 궁이랑 가젯을 같이 써야겠다.
와우. 끝.